1절에서 5절까지 합독합니다. 계시록 8장 1절에서 5절까지 합독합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계시록 8장입니다. 6장부터 재난이 이렇게 시작이 됐어요. 미혹의 징조가 있었고요. 전쟁이 있었어요. 붉은 말. 그리고 기근이 있었어요. 검은 말. 그리고 청황색 말이 있었어요. 청황색 말 전염병이고요. 그 다음에 순교자의 호소가 있었어요. 다섯째 인 때 순교자의 호소가 있었고, 여섯째 인 때 지진이 일어났어요. 다 재앙이에요. 이것이 뭐 하나 끝나고 또 하나 시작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막 하나 둘 막 나중에는 막 다 계속 여섯 개가 같이 막 다섯 개 다섯 개가 같이 막 가는 것이죠. 그래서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아주 엄청난 어려움이죠. 7장에 와서는 3차 대전이 살짝 일어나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멈춰 그랬어요. 왜냐하면 내 백성을 아직 인치지 않았기 때문에 멈춰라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동쪽 해돋는 데로부터 한 천사가 하나님 인을 가져와서 이스라엘 인을 다 쳤어요. 그 숫자가 12지파에 14만 4천이더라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요한이 보는 건데 각 족속 백성 방언 큰 무리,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이미 흰옷 입고 종려가지 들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섰어요. 이거는 땅이 아니죠. 지금 이스라엘 인치는 것은 한 땅에서 하는 일이지만 이 지금 이방인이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 보좌 앞에 서서 하나님을 찬송해요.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이 있도다 하면서 찬양을 막 하죠. 그리고 그들이 큰 환난에서 나왔다. 어린 양의 피로 그곳을 깨끗이 씻었다. 이렇게 하고 그 하나님 앞에 그들이 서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위로를 해주십니다. 이제 더 이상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않고, 이들이 이 땅에 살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거 이제 다시는 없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그들을 이렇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그 눈에서 눈물을 씻어줄 것이다 이렇게 하고 7장이 끝났어요. 7장에는 아무런 사건은 없어요. 6장의 징조가 뭐 계속 이어진다면 그것이 사건이 될 수가 있지만 7장에서 일어난 사건은 이스라엘 복음화와 그리고 이방인 하나님 앞에서 찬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이루하신 장면으로 끝났어요. 이게 지상에서는 이스라엘 복음화 그 얘기만 이제 나온 거죠. 지상에서는. 그리고 8장이 되었습니다. 여섯째 인까지, 여섯째 인이 저기 큰 지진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곱째 인이에요. 인을 7개 받았거든요. 이제 마지막 일곱째 인을 뗐는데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반 시간이면 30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라는 거죠. 반 시간이니까. 실제로 30분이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하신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닌데 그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일곱째 인 때문에 그 다음부터 이제 일이 진행이 되는데 잠깐 조용히 그대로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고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재앙이 있죠. 나팔 재앙이 있고요. 인재앙이 있고 나팔 재앙이 있고 대접 재앙이 있어요. 근데 인재앙은 그래도 제일로 이제 약하다고 봐야지. 그 다음에 나팔 재앙은 그보다 더 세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대접 재앙은 재림 후의 사건이에요. 16장부터 대접재앙. 그러니까 벌써 느낌에도 인과 그리고 나팔과 대접에서 그 느낌상도 벌써 재앙이 크다라는 걸 느낄 수 있죠. 대접을 막 쏟으니까 부으니까 이런 표현들이 하잖아요. 그래서 16장부터는 대접재앙이 일어나요. 14장 재림하고 15장에는 재림 들림받은 자들이 하나님 와서 찬양하는 걸로 15장 전체가 가요. 그리고 지금 나팔 재앙이 이제 시작이 됐어요. 나팔을 불면 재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받았어요. 그리고 3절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를 합하여 보좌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성도의 기도와 금향로, 제단 곁에 있는 금향로를 가져다가 향을 많이 받았어요. 금향로의 향을 많이 받았고 또 받았으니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금향로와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하나님이죠. 보좌 앞에 금제단에다 드리고자 함이라. 이렇게 해서 성도의 기도가 천사의, 그 천사가 금향로 가져다가 많은 향과 성도의 기도를 합쳐서 하나님 앞에 올리는 장면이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기도가 우리가 그냥 푸념하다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쳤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면서 하는 기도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를 마쳤으니 이 기도를 누가 함부로 하겠냐고요. 그죠? 하나님 앞에 그 바울이 로마 가이사에게 상소하노라. 그러니까 자세히 보니까 바울을 풀어줘도 되겠는데 바울이 상소를 했으니 할 수 없이 로마까지 가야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 총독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말 한마디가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하노라 이렇게 말 한마디가 그러면 그걸 건들지를 못해요. 상소만 안 했다면 내가 볼 때는 이거는 뭐 감옥 가서 잡히고 뭐 그럴 죄목은 아닌 것 같으니까 풀어줘도 될 뻔했는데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했으므로 할 수 없지, 이런 식으로 이 총독들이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 아버지하고 그 예수 이름으로 이 기도를 마쳤는데 기도를 누가 그거를 업신여길 수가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목표가 있고 언약이, 하나님이 언약을 오래 주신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은 그 기도가 다 천사가 받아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려드리죠. 우리 기도, 우리가 볼 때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내 자녀다 그래. 내가 피로 값주고 산 자녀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훈련 받을 때는 하나님 우리를 낮추시고 힘들게 우리가 어려움을 겪지만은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런 존귀한 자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자예요. 유산 상속, 부자가 재벌이 자기 자녀들은 다 유산 상속 주잖아요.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업을 물려받죠. 유산 상속이에요. 그게 뭐냐면 천국이죠. 천국. 이렇게 우리의 기도가 우리가 이제 이런 장면을 생각하면서 기도를 하면은 기도에 더 힘을 실을 수가 있어요. 믿음을 가지고 간절함 가지고. 그래서 금제단을 자 드리고자 함이라. 4절 읽겠습니다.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이제 천사가 금제단에서 금향로 가져다가 향을 담고 그 다음에 성도의 기도도 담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제 드리고자 함이라 하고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지라. 그래서 이제 올려졌어요. 제가 옛날 복원을 맞은편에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내가 이것을 끝장을 보리라 하고 한 기도가 있어요. 그래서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이제 4시면은 조금 쉬었다 새벽 기도를 해야 되니까 이제 철야를 하는데 12시부터 4시까지 정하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집사님하고 둘이 했는데 성령이 붙들어 주셔요. 1분도 쉬지 않아요. 1분도 쉬지 않고 정말로 제가 거기다가 정말로 나의 쏟을 힘을 다 쏟았어요. 쏟을 힘을 다 쏟아가지고 1분도 쉬지 않고 정말로 간절히 그렇게 12시부터 4시까지 정말 지금 생각해도 1분도 쉬지 않았는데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아, 성령이 붙들어 주셨구나. 이렇게 제가 이제 이해를 하는데 그렇게 기도를 해서 이제 4시가 돼서 이제 기도를 마쳐야 되겠다 하고 기도를 이제 다 끝내고 마치니까 다 응답이 와요. 뭐라고? 기도는 상달된다. 놀랬어요. 기도는 상달된대. 나 혼자 4시간 동안 그렇게 1분도 안 쉬고 했는데 이제 기도 마치자. 그리고 이제 새벽기도 준비해야지 하고 기도 마치니까 뭐 하늘에 계신 우리 이제 아멘 했겠지. 끝냈으니까 기도는 상달됐다. 이게 탁 뜨는 거예요. 기도는 상달돼요. 우리가 원하는 지금 해주세요. 당장이요. 요런 부분이 서로 안 맞아서 그러지 기도는 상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올려놔야 돼요. 부모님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내 미래 하나님 앞에 미래 다 일단 올려놔야 돼요. 기도는 살아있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니까 해서 올려놓으면 돼요. 기도는 상달된다. 그 말 음성을 내가 들었을 때 정말 내가 놀랬어요. 하, 멋지다 멋져. 그 기도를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때 기도 상달됐다고 한 기도를 지금도 하고 있어. 주님이 항상 들어준다고만 말하고 아직 실체를 못 봤어요. 실체가 올 때는 제가 싹 간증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기도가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재난이 시작이 된 거예요. 제단에 불을 갖다가 땅에다 쏟았대요. 그러니까 우레, 천둥이죠. 음성, 우레와 음성, 번개, 지진이 나더라. 이제 세상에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건 하늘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지금 1절에서 5절까지는 6절은 이제 땅에서 일어날 일들이에요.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해서 일곱 나팔을 이제 첫 번째 천사가 이제 불어요. 7절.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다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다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다 타버렸더라.
천사가 나팔 부니까요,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어디서 나왔단 말을 안 해. 땅에 쏟아지고 땅 3분의 1을 타고 수목 3분의 1 타고 각종 푸른 불도 타버렸더라. 그래서 그 다음 이렇게 7절에 쭉 설명을 보니까 화산이 폭발했구나. 피 섞인 우박 같은 것이 산이 턱 터져갖고 나오는 거예요. 화산이 폭발했구나. 화산이 폭발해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고 각종 푸른 풀도 다 타버렸더라. 이제 자연재해가 나오는 거예요. 자연재해. 이 땅에다가 미련 두면 안 돼요. 이 땅은 불태우기 위해서 남겨뒀다. 불태우기 위해서 남겨뒀다. 그 찬송가에 불탈 때, 세상 불탈 때 너도 같이 타겠구나. 그 찬송가가 그 전도 주제 전도 부분에 어디 있어요. 세상 불탈 때 너도 같이 타겠구나. 왜냐하면 세상과 같이 있어갖고 세상 불탈 때 너도 같이 타겠. 불타려고 남겨놨대요. 세상을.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돼서 지금 내가 몇 장 몇 절이라고는 못하지만 그게 그렇게 기록이 됐어요. 화산이 폭발돼서 땅 3분의 1이 다 타버렸더라. 두 번째는요. 8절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8절 맞죠? 같이 읽어요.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불 붙는 큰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다. 이거를 혜성이라고 그래요. 혜성. 혜성이 뭔가 봤더니 혜성은 태양을 돌아요. 태양을. 그 또 이렇게 반듯하게 정상으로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삐딱하니 이렇게 사선으로 돌아요. 혜성이 태양을 돌아요. 태양을 가지고 뭐에 부딪혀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지구에. 그래가지고 불 붙는 큰 산 같은 산이 아무리 적어도 크기가 어느 정도 있는데 그 혜성이 이렇게 태양 주위를 돌다가 어느 곳에 부딪혀서 이제 지구로 떨어진 거죠. 그래가지고 큰 불 붙는 큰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다. 그래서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됐다. 피가 됐다. 이 해석을 뭐 피가 뭐냐, 무슨 상징이냐, 그냥 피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피다. 그래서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사람에 대한 재앙이 아니고 지금 자연재앙이에요. 자연재앙. 화산 폭발, 혜성이 던져져서 바다에 던져 3분의 1이 바다가 피가 되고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바다에 물고기들이지 피조물들이 3분의 1이 죽고 그리고 배 3분의 1이 깨졌더라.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씩 3분의 1, 4개가 지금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다 저기하고는 맞물려 갈 거예요. 경제 부분하고 맞물려 갈 거예요. 요렇게 계속 재앙이 오면서 이것이 우리 삶의 경제적으로 어려움하고 맞닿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도 오늘 아침인가 불이 났어요. 불이 저기 그 강남 어디 시내에서 이렇게 떨어진대 500명이 대피를 했대. 그 동네 500명이. 근데 거의 다 뭐 이렇게 타고 뭐 그렇게 됐나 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막 호텔에다가 지금 임시 방편으로 이렇게 넣었어요. 명절인데 이렇게 불나가지고 집이 다 타버렸어요. 불이 5년 내내 불났는데 지금도 불이 나고 있어요. 10절 읽겠습니다. 10절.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여기는 강물에 횃불 같은 것이 타는 큰 별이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떨어졌는데 아까는 산 같은 거, 여기는 횃불 같은 거에서 유성, 유성, 유성 이렇게 유성은 지구를 돌아요. 지구를. 아까 혜성은 태양 주위를 도는데 유성은 지구를 돌아가지고 또 어떻게 모아 부딪혀서 이렇게 지구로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는데 강으로 떨어져요. 강 물샘에 떨어졌어요. 하나는 바다에 떨어져서 바다에 대한 모든 피조물이 3분의 1이 죽고 이번에는 강에 떨어졌어요. 강의 물샘이라는 것, 사람들이 강에 물이 물이잖아요. 물, 우리 물. 그래서 이 물샘에 떨어지고 그리고 3분의 1이 여러 물샘에 떨어졌어요. 이 별의 이름은 쓴 쑥이라. 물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그 물을 먹고 죽는 거예요. 그 물을 먹고 죽는. 이런 자연재해가 지금 또 넷째 천사가 또 하나 가지고 있죠. 12절 읽겠습니다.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춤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해와 달과 별이 타격을 받았어요. 해와 달과 별이 타격을 받았어요. 요즘 많이 나오는 게 기후 문제, 기후 문제. 그 세계 지도자들이 계속 기후 문제를, 기후가 위험합니다. 기후가 어쩌고, 기후가 어쩌고, 기후가 어쩌고, 기후세를 내야 됩니다. 뭐를 어찌해야 됩니다. 막 이렇게 계속 말해요. 그러면서 기후가 막 나빠져요. 그래서 막 심한 비가 오고, 심한 눈이 오고, 심한 뭐 홍수가 나고, 심한 어떤 뭐 뜨거운 태양열이고, 기후 이런 것들을 언급하면 그 다음부터 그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하프라고 이게 고주파, 저주파, 전자기장 뭐 이런 것들이란 용어가 있는데 우리는 잘 몰라요. 그런 것들에 의해서 타격을 받으면 태양이 이렇게 진동하면은 이렇게 타격을 받아서 해와 달과 별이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서 어두워졌다. 그래서 비춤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8장 전체가 5절까지만 잠시 조용하고 기도가 올라간 장면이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일곱 나팔을 받아가지고 첫째가 화산 폭발, 둘째가 바다에 혜성 같은 게 떨어지고, 셋째가 유성이 강물에 떨어지고, 넷째가 해, 달, 별을 타격해가지고 그것들이 3분의 1씩 빛을 잃었다. 이게 지금 자연재해인데 자연을 우리 환경으로 삼고 사는 우리에게는 엄청난 이게 어려움이 될 거예요. 분명히 우리 삶에 이게 여러 가지로 작용을 해서 우리를 힘들게 해요. 뭐 경제적인 건 물론이고 뭐 태양빛이 조금만 저기 돼도 빛이 적어져도 어떤 뭐 그런 상황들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어려움들이 올 수가 있죠. 어쨌든지 이 이스라엘 복음화 후에 잠시 동안 고요하다가 재난이 또 시작이 된 거예요. 6장에 재난 쭉 있고, 7장에는 이스라엘 복음화 있고 잠시 고요했고, 8장에 다시 재난이 있는데, 그런데도 아직도 재난이 더 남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4개만 했잖아요. 4개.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3개가 더 남았다는 얘기죠. 자, 13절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래서 9장에는 큰 사건이 두 개나요. 큰 사건.
얘네들이 나팔 한 번씩 불면은 막 사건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8장에도 자연재해, 9장에도 재난, 11장에 10장에는 하늘에서 이뤄지는 일, 11장에도 자연재해, 두 증인이 하늘문 닫고 3년 반 동안 외치는데 하늘문을 닫아버리니까. 그러면은 엘리야 시대 때 3년 반 동안 비 안 온 거하고 똑같지. 12장에 마귀가 하늘에서 전쟁에 쳐가지고 땅으로 데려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아주 그냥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을 하고 이제 박해를 하죠. 13장에는 이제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자, 표받지 않는 자, 무조건 죽이는 거죠. 그 후에 예수님이 오세요. 우리가 거쳐야 될 이 과정이에요. 거쳐야 될 이 과정이에요. 우리가 지금 거쳐야 될, 우리가 어느 틈에 있을까? 7장 1절에 있을까? 6장 끝에 있을까? 지금 7장 1절 정도에 있으면은 이제 8장 가서는 이렇게 또 겪어야 돼요. 예수님 오실 때까지 계속 재난이에요. 예수님 오신 후에 또 계속 재난이야. 왜냐하면 불태워서 이 세상을 다 태워버리니까 계속 재난이에요. 우리가 계시록을 알면은 내 삶이 어떻게 가닥을 잡아야 되겠다라는 계산이 나와요. 하나씩 하나씩 일이 터질 때마다 이렇게 딱 이렇게 계산이 나와요. 그러면서 신앙을 더 깊게 간절하게 가족 구원, 자기 자신 이 여기에 대해서 더 마음이 이렇게 굳건해져요. 굳건해져요. 그러니까 계시록은 반드시 통째로 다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 계시록을 통해서 시대를 보는 거예요. 이때는 이때구나, 이때는 이때구나. 그러면서 우리는 잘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는 것은 준비하라고. 세상 사람은 몰라요. 그 사람들 성경도 안 보고 안 배우니까 몰라요. 우리는 가르쳐주고 또 성경에 다 미리 기록했잖아요. 이렇게 될 거야. 너희가 어떻게 해야 되겠지? 알려주잖아요. 시험 볼 때 해답을 뭔지 알고 있는데 뭔 걱정이에요. 해답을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쓰면 될 거 아니에요. 믿는 자에게는 소망이고 세상은 불태워지기 위해서 남겨놨다는 거. 이것을 크게 우리가 그렇게 알면은 지금은 어느 시점이고 그러면은 우리가 자다가도 깨어나게 돼 있어요. 오늘도 말씀에 이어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8장은 여기까지 마쳤습니다.